여러분께서 집에 돌아가시면 11장을 한번 통째로 통으로 한번 읽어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는 것과 여러분이 보는 것이 또 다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가진 것에 대한 축복은 뭡니까? 누구나 다 해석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개신교인이 된 이유는 한 사람에 의해서 독점적으로 성경이 해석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믿음의 눈으로 늘 바라볼 수 있는 그 특권이 주어진 거잖아요. 그래서 오늘 집으로 돌아가시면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목사님의 설교 말씀과 내가 생각하는 것이 또 이렇게 맞는구나, 또는 이렇게 또 달라질 수 있구나, 뭐 그런 거 한번 경험해 보시면 좋겠어요. 오늘의 성경 본문은 11장 본문은 마리아와 마르다 그리고 그 형제 나사로에 관한 겁니다. 나사로가 죽고 예수님께서 나타나시고 그리고 나사로가 사는 그 사건을 정리한 겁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마리아와 마르다는 지난번에도 한번 우리가 말씀을 나눴던 적이 있지만 초반에 예수님을 참 그림자처럼 쫓던 사람들이었었어요. 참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사로는 이 자매의 오빠였습니다. 근데 나사로가 병이 들었어요. 병이 들었고 그리고 마리아와 마르다는 예수님께서 병든 사람을 고치는 걸 자주 봐왔으니까 바로 신속하게 예수님한테 연락을 했을 겁니다. 연락을 해서 그렇게 연락을 했을 때는 예수님께서 우리 나사로의 병을 고쳐주실 것이다 라는 확신이 있었겠죠. 그래서 이 장면이 11장 첫 부분에 나옵니다. 병들었을 때 그런 부분들이. 근데 본문에서 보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나타나시지 않으셨어요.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예수님이 이 소식을 듣고 그 소식을 들은 그 순간에도 그 동네에 이틀간 더 있었습니다. 다른 동네에 이틀간 더 있었어요. 그리고 난 뒤에 예수님이 오시지 않는 동안에 나사로가 죽었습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던 마르다와 마리아는 굉장히 허탈했을 거예요. 그렇죠? 예수님을 따르고 좋아하고 정말 오실 때마다 많은 것을 이제 편의를 봐주는 게 뭐 이득을 얻겠다 그러는 것이 아니라 정말 사랑하고 믿었으니까. 근데 그 기다리던 예수님께서 간청을 했는데도 나타나시지 않으신 거예요. 근데 나사로가 죽었다고 소식을 들으셨겠죠. 그런데도 예수님이 바로 그 자리에 나타나지 않으셨습니다. 하루가 지나도 예수님께서 오시지 않으시고, 그래서 결국은 어떻게 했습니까? 나사로를 무덤에 묻었습니다. 성경은 증언하기를 무덤에 묻고 난 뒤에 하루, 이틀, 사흘이 지나도 예수님이 오시지 않은 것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베다니, 그다음에 예루살렘, 마리아가 사는 동네는 하루 안쪽이면 충분히 걸어서 올 만한 거리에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나사로가 아프다라는 얘기를 듣고 난 뒤에도 6일 정도가 지났는데도, 그 소식을 듣고 6일이 지났는데 나타나지 않으셨고요. 그리고 마지막에 무덤에 묻히시고 난 뒤 나흘째 되는 날에 나타나셨습니다. 그것이 17절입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셨을 때 예수님께서 환영을 받을 만한 분위기는 아니었을 거예요. 이때 마르다가 주님을 맞이합니다. 주님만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나을 수 있었을 텐데, 이렇게 마르다가 얘기를 합니다. 흐느끼면서 울면서 얘기를 합니다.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은 마르다에 이어서 마리아가 예수님께 또 다시 나아가서 흐느끼며 같은 말로 예수님께 아뢰는 장면입니다. 예수님만 있었다면 죽지 않았을 텐데. 오늘 우선 이 마리아와 마르다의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잠시 한번 보았으면 해요. 우선은 이 예수님께서 계셨으면 죽지 않았을 텐데 라고 하는 이 말에는 예수님께서 병을 고칠 수 있는 능력에 대한 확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 점은 우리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믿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에 대한 확신. 그러나 어떻게 보면은 이 말 안에는 사실상 정황상 예수님에 대한 원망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렇죠? 예수님께서 일찍 오셨으면 구할 수 있었을 텐데 뭐 죽었으니까 어쩔 수가 없다. 당신 왜 이제 왔습니까? 이거죠. 왜 이제 왔느냐고요. 즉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왜 이제 왔느냐는 거죠. 고칠 수 있는 사람이. 더 분명하게 얘기하면 왜 예수님 당신은 이렇게 늦게 와서 나사로를 버리셨습니까? 하는 원망이에요. 이 사람들한테 죽음은 끝이잖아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보면 나사로를 버리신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은 떠난 겁니다. 마르다와 마리아의 입장에서 보면 왜 나사로를 버리셨습니까? 그러므로 오늘 마리아의 탄식은 예수님, 왜 당신이 우리를 이렇게 아프게 하십니까? 왜 당신이 우리를 버리셨습니까? 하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제 시간 안에 대답해 주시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제 시간 안에 대답을 해주지 않으므로 믿을 수 없다. 더 나아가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셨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비단 마리아와 마르다만이 이 상황에서만 가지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우리도 살면서 무수히 경험합니다. 하나님, 당신은 할 수 있는데 왜? 하나님, 당신은 나의 삶을 바꿔버릴 수 있는데 왜? 더 나아가서 하나님, 왜 당신은 나를 버리셨습니까? 우리는 이런 걸 너무 무수히 많이 경험합니다. 내가 이렇게 기도했는데, 내가 이렇게 급하고 이렇게 절박했는데 왜 하나님은 꿈쩍도 하지 않으실까? 왜 하나님은 나한테 주시지 않으실까? 철야기도 다니고 금식하고 다 했어. 내가 절박하다는 것도 주님도 알아. 주실 것이야. 아멘까지 했는데 왜 하나님은 끔쩍도 하지 않으실까? 아마 이게 마리아와 마르다의 심정이었을 거예요. 그 당시에. 또한 이것이 우리가 가졌던 절박한 상황 가운데 가졌던, 또는 어떻게 보면 너무너무 아파서 피 맺힌 절규와 같은 그런 우리의 음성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살다가 경험한. 그래서 대답 없음에 절망하고 눈물을 흘리고, 하나님, 왜 이제야 나타나십니까? 이렇게 늦게. 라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그 외침, 그 절규를 우리가 하곤 합니다. 근데 예수님은 이렇게 전혀 절규와 원망으로 가득 찬 환경 속에 굳세게 다시 나타나셨습니다. 아주 당당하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신 거예요. 꽂히지 않으셨겠어요? 우리 목사님이 저를 바라보는 눈길처럼, 원망에 가득 찬 눈길처럼. <laughs> 뒤통수가 근질근질하지 않으셨겠어요? 예수님께서? 그것도 한 사람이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 나타났을 때, 아니 당신 왜 왔어? 이런 거 온몸으로 받으시지 않으셨겠어요? 예수님이? 근데 너무너무 당당하게 철면피처럼 착 나타나신 겁니다. 그리고 무덤으로 가자고 말씀하십니다. 무덤으로 가셨죠. 그리고 아무도 그 뒤에 이야기는 이렇습니다. 아무도 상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나사로를 살려냅니다. 온통 수의로 싸인 나사로가 나 살았다 하고 나오는 장면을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무슨 좀비도 아니고요. 갑자기 문이 열리면서 붕붕붕붕 쌓인 수의로 싸인 나사로가 그냥 튀어나온 겁니다. 그것도 3, 4일 지나고 3, 4일 지났을 때는 냄새가 나기 시작합니다. 혹시 여러분 장례를 치러보셔서 아실지 모르겠지만 한국에서는 제가 관도 아버님 때문에 제가 자주 장을 치렀습니다. 가난한 동네니까 관도 살 돈도 없고 그래서 저희들이 그냥 가가지고 막 비닐로 싸고 뭐 이렇게 여름날 푹푹 찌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막 살이 썩어서 물이 막 흐르고, 죄송합니다. 하여튼 3일만 지나면 그리고 그 냄새, 그 떨어지는 물들, 그 고약합니다. 근데 이 동네는 따뜻한 동네잖아요. 3일 지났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뭐 싼 것 수의라 그러지만 살이 부패하고 썩어서 냄새 나고 막 그랬을 거야. 그런 몰골을 가지고 나사로가 짠 하고 나타나서 나 살았습니다. 그러는 겁니다. 이거는 아주 드라마틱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냥 모든 사람을 스턴 시킨 겁니다. 무덤으로 간 것, 곡하러 갔을 거라고 생각했겠죠. 많은 사람들이. 물론. 그렇죠? 근데 예수님께서는 나사로를 예상하지 못한 방법으로 살려내신 겁니다. 상상이 되십니까? 다시 살았어요. 마리아와 마르다의 그 눈물, 그것을 본 그 순간 그 원망과 모든 어떤 배신의 감정, 그 원망과 모든 억울함과 분노와 그 모든 것들이 기쁨과 찬양, 놀라움으로 바뀌었을 겁니다. 그 당시에. 죽음은 모든 것으로 끝내는 상황으로 나타난 그 죽음을, 그리고 모든 것이 다 정리가 되고 이제는 이별이라고 생각했었는데, 근데 그 죽음이 더 이상 끝이 아니라는 상식을 넘어서는 진리를 예수님께서는 다시 한번 사람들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이 전체 스토리를 대하면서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장 평범하지만 가장 절대적인 진리, 기억해야 할 절대적인 진리 한 가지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뭐냐면요, 하나님에게는 절대로 늦은 법이 없다.
아멘.
한 번만 따라해 봅시다. 제가 생각해도 이 구절은 너무 좋아요. 하나님에게는 절대로 늦는 법은 없다.
하나님에게는 절대로 늦는 법은 없다.
우리의 시간 속에는, 우리의 개념에는, 우리의 상황에는 이때가 바로 그 순간이다 라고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투자의 적기는 바로 이 순간이야. 다 땡겨! 그리고 집어넣어! 그러면은 대박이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심정입니다. 지금 아니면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우리의 마음들이에요. 왜냐하면 모든 정황을 파악해봐서 이때가 그때니까. 가장 효과적인 시간이 있고 거기를 기준으로 너무 빠른 것과 너무 늦은 것에 대한 구분이 나누어지고, 그리고 그 시기를 놓치지 않고 싶어하는 우리의 조급함도 있고, 그래서 우리는 정말 목매달려서 매달리면서 그걸 찾을 거는 찾고, 얻고 싶은 건 얻고, 해결하고 싶은 건 해결하고 싶은 그 순간과 때가 우리들한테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에게는 그러나 우리들의 기준으로서의 가장 적합한 때라는 공식은, 적합한 때라는 그런 공식은 적용이 안 된다는 얘기예요. 심지어 죽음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도 우리의 시간으로는 끝이었지만 하나님의 시간으로는 그게 끝이 아니었다는 것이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드러납니다. 그 사건은 종종 성경을 통해서 나타나요. 예수님의 십자가에 달리심도 가장 아름다운 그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우리의 때와 다르다는 것.
그러므로 하나님은 결코 늦는 법은 없으십니다. 마리아와 마르다에게 예수님의 등장은 늦어도 한참 늦었지만 이 이야기의 끝은 예수님은 가장 적절한 때에 나타나신 것으로서 마무리를 짓습니다. 그러므로 믿으십시오.
아멘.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가 가장 적절한 때입니다.
아멘.
이 구절도 너무 좋았어요, 제가. 그래서 한 번 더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가
하나님이 응답하실 때가 가장 적절한 때다.
가장 적절한 때다. 우리가 계획을 세웁니다. 우리가 진행을 합니다. 그러나 조바심 낼 필요가 없습니다. 가장 좋은 것을 아시는 분이 가장 적당한 때에 우리에게 오십니다. 그분의 등장이, 그분의 응답이 지금 없으면 우리가 늦다고 안다라는 것, 그래서 우스운 일입니다. 그분이 등장할 때가 가장 좋은 때며 그러므로 그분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결코 늦은 법이 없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다른 사람이 이렇게 대답도 아직 없는 이 상황들을 보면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정말 답답해. 예수 믿는 사람들은 바보 아니야? 도대체 손익 계산을 못 맞추는 사람들이네. 때로는 그런 것도 찾아먹지 못하는 사람들이네. 속으로 비웃고 우습다고 여길지라도 이것은 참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 앞에 절대 바보가 될 수가 없습니다.
아멘.
예수 믿는 것은 남들이 이때다 그리고 조바심 낼 때 주님 주시겠지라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너무나 이상해서 조금 이상한 것 아니야 라고 그래도 또한 그래왔지만 역사 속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멍청하지도 바보도 아닌 것을 끊임없이 증명해 왔습니다. 왜냐고요? 때에 따라 기막히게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 많은 경우에는 정말 믿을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들에게 응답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아멘.
여러분, 기독교는 믿음의 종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신다는 것을 믿는 종교입니다. 설사 지금은 안 보여도, 설사 내 마음속에 지금이면 진짜 진짜 좋을 것 같을 때 하나님이 안 주시네. 정말 하나님이 안 주셔도, 하나님이 지금 아무것도 보여주시지 않으셔도 하나님이 좋은 것을 주시리라는 믿음으로 믿음을 잃지 않는 신앙, 이 하나님을 믿는 신앙입니다.
아멘.
우리 지난주 생각해 보셨습니까? 지난주 우리 2년 피크닉, 2주년 기념해서 피크닉으로 가서 충성에 관한 얘기를 했습니다. 충성에 관한 얘기를 할 때는 정말 모든 걸 바친다고 얘기했을 때는 안 보이는 곳에서도 계속 따라가는 거잖아요. 믿는 거잖아요. 투신하는 거잖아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다 투신하세요. 저한테 그렇게 얘기 못합니다. 다 여러분들 활용해가지고 나쁜 짓 할지도 모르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다 투신해! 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왜냐고요? 하나님은 알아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only 충성을 받으실 만한 분은 하나님밖에 없는 거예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모든 것을 드릴 만한 각오와 그 열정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나가는 겁니다. 저는 우리 생명나무교회가 통으로 충성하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아멘.
이곳저곳에 흔들리지 않는. 기독교인의 삶은 안전하지가 않습니다. 사실 이 사건이 터지고 난 뒤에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이 사건 뒤에 성경학자들에 의하면은 예수님을 죽이려는 모략들에 의해서 이 뒤에 그 사건이 또 나옵니다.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는 주변에 모략이 있었다는 사건이 기록이 나오지만 이 본문은 아니지만 다른 본문을 통해서 다른 정황 여러 가지 기록들을 통해서 나사로가 이런 어떤 모략에 의해서 또다시 죽음의 위급한 상황에 빠지기도 합니다. 다른 주석가가 그렇게 얘기했죠. 그러므로 다시 살아난 나사로는 또 살아도 죽음의 두려움 안에서 살아갔었어요. 이상하죠. 그러므로 세상은 안전치가 않습니다. 그러나 이 안전치 않은 세상에서 의지할 곳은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 그 우리들을 향한 사랑하심, 그것에 우리가 의지하고 믿음으로 그리고 잊지 않고 살아갔으면 합니다. 그분의 약속. 우리가 힘들고 어려울 때 가장 적절한 때에 쫙 나타나셔서 무덤에서 나오라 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행동을 통해서 드러나신 하나님의 그 약속, 그 약속을 믿고 의지하며 따라가기를 정말 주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에게 섭섭한 일 좀 있으셨어요? 하나님의 선하심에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좀 안 풀리는 일이 있으세요? 그분의 선하심에 의지하며 계속 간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화나는 일 있으세요? 마르다나 마리아처럼? 다른 사람들의 웃음거리가 될 것 같습니까? 여러분이 믿는 이 단순한 신앙 때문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의 삶이 그들에게 하나님의 증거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십시오. 설사 세상을 살면서 온전히 고통만 받으며 살았다 손치더라도 죽음의 그 순간을 맞이할 때 하나님을 믿음으로 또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합시다. 많은 경우 많은 사람들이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가느냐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 돌아오기도 합니다. 예수님의 죽음을 보고 사람들이 그리스도에게 돌아왔습니다.
사도 바울의 베드로의 죽음을 보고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도마의 죽음을 보고 사람들이 돌아왔습니다. 많은 성인들의 죽음을 보고 선교사들의 죽음을 보고 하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요? 끝까지 주님의 약속을 따라갑니다. 주님은 사랑이십니다. 그 사랑의 주님이 우리와 이 시간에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은 늦으신 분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이 자리에 없는 분이 아니십니다. 아니, 오히려 하나님은 지금 여기에 여러분들과 함께 있습니다. 그거 아세요? 그분이 우리 삶에 오실 때, 그분이 우리 삶에 함께 계시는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좋은 때입니다.
아멘.
믿고 기도하고 바라고 간구하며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